안녕하세요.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. 오늘도 역시 무더운 날씨예요. 어, 아이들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오늘 아침에는 어, 요 아이가 저를 맞이하고 있었어요. 요 아이는 자태양입니다. 항상 해마다 요맘때 이렇게 꽃을 보여주는 자태양이죠. 저는 처음에 이렇게 꽃 밑에 요 몽어리가 자구를 내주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꽃이 펴주는 걸 보고 참 신기해, 신기했습니다. 근데 올해는 꽃이, 꽃을 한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보면은 꽃대가 이렇게 튀어 돌출되어 있잖아요. 요런 부분들이 꽃을 만들어주는 부분인데 올해는 여기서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서는 올해는 한 번 더 볼 수 있는 꽃대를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. 그 자태양은 가시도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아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따갑지 않거든요. 그래서 분갈이 하는 것도 힘들지 않고 되게 착한 선인장인 것 같아요. 다른 선인장들은 가시가 너무 날카로워서 분갈이 할 때 되게 겁이 나고 무섭거든요. 가시 박힐까봐. 근데 요 자태양은 이렇게 꽃도 이쁘고 이렇게 가시도 이렇게 좀 퍼져 있는 그런 가시예요. 서 있는 가시가 아니고. 그래서 손으로 만져도 찔리지 않는 가시입니다. 여러분들도 자태양이 다 있으시겠지만 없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한번 이 자태양을 한번 심어 보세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도 요 꽃을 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요 안에는 수술이 이렇게 생겼어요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, 여러분. 꽃은 항상 저희들을 행복하게 해주잖아요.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무더위에 더위 드시지 마시고 건강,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기자기 다육공방이었습니다.